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마침내 UEFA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고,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토트넘 핫스퍼는 무려 40년 만에 UEFA 유로파리그에서 우승을 달성, 손흥민 선수는 프로 커리어 처음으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면서 한국 축구 역사상 최초로 팀의 주장으로서 유럽 무대에서 메이저 대회 트로피를 들어올리게 되었는데, 충격적이게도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선수와 함께 아름다운 우승 스토리를 만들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 선수를 이적시킬 수도 있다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는 현재 41년 만에 UEFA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그야말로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이번 우승은 평생 무관이었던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우승이라는 점에서 손흥민 선수 개인의 서사를 완성시키는 데 있어 기적의 드라마 같은 승리라고 할 수 있었지만, 토트넘 핫스퍼 구단 입장에서도 모든 대회 통산 17년 만에 무관 탈출이자 41년 만에 유로파리그 우승 트로피였기 때문에 이번 토트넘 핫스퍼의 유로파리그 우승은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 핫스퍼 모두에게 그야말로 아름다운 서사의 완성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정말 손흥민 선수는 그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명실상부한 토트넘 핫스퍼의 레전드 선수임에는 틀림없지만 그동안 우승 트로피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온갖 억까와 조롱을 견뎌내야만 했었는데, 이번 우승은 손흥민 선수의 레전드 논란에 종지부를 찍는 커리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어제자로 복귀를 해서 런던으로 돌아온 토트넘 핫스퍼는 퍼레이드 버스 위에 올라서서도 우승 트로피를 들고 팬들에게 환호를 하는 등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팬들과 감정을 공유했는데요. 이번 토트넘 핫스퍼의 우승 퍼레이드는 북런던 지역의 에드먼턴에서 시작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 도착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고, 수만 명의 토트넘 팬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그야말로 난리가 났었는데, 토트넘 핫스퍼 선수들은 퍼레이드를 마친 뒤 토트넘 스타디움에 마련된 단상에 올라서서 마지막 세레머니를 펼쳤습니다. 지금의 토트넘 핫스퍼의 팀 분위기는 리그 17위라는 좋지 못한 성적을 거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역대 최고라고 할 수 있고, 손흥민 선수 또한 트로피 획득에 대해 크게 기뻐하면서 행복해하고 있는데, 충격적이게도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 선수와 함께 아름다운 우승 스토리를 만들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 선수를 이적시킬 수도 있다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영국 가디언지에서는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내보낼 수 있는 선수 2명을 선정해서 발표를 했고, 팀의 주장인 손흥민 선수와 부주장인 크리스찬 로메로 선수를 동시에 거론을 했는데요. 크리스찬 로메로의 토트넘 생활은 막을 내리는 듯하다. 이 아르헨티나 수비수는 지난 12월 구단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구단의 발전 부족에 대해 이사진을 탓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맨체스터 시티는 매년 경쟁력을 보여준다. 리버풀이 어떻게 스쿼드를 강화하는지를 봐라. 첼시는 성적이 나쁘면 또다시 팀을 보강하고 결국 성과를 낸다. 그런 걸 본받아야 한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지난 몇 년 동안 항상 같은 일이 반복되었다. 선수들 탓, 감독 교체. 하지만 결국 책임지는 사람은 항상 같았다. 크리스찬 로메로는 한때 레알 마드리드와 연결이 됐었지만 현재로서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그를 영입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물론 토트넘 핫스퍼가 챔피언스리그 출전을 보장한다면 그의 마음을 돌릴 수도 있다. 손흥민, 토트넘 핫스퍼.
손흥민은 언제 떠나더라도 토트넘 핫스퍼의 전설로 남을 선수다. 이번 시즌 그는 2008년 이후 구단의 첫 트로피를 들어 올리며 더욱 그 위상을 굳혔다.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 1월 손흥민과의 계약을 2026년 여름까지 연장했지만 이는 선수의 시장 가치를 지키기 위한 조치였을 수도 있다. 손흥민은 사우디아라비아로의 이적설에 꾸준히 연결되어 왔고 리그 30경기에서 7골이라는 부진한 성적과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선발 제외라는 상황을 겪으면서 구단 입장에서도 최고의 연봉자인 손흥민을 정리하려는 의지가 보인다. 팬들은 그가 떠나는 것을 아쉬워하겠지만 이번 여름이 양측 모두에게 작별의 적기일 수 있다. 이보다 더 좋은 작별 인사는 없을 것이다. 라면서 영국 가디언지에서 손흥민 선수와 크리스찬 로메로 두 명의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 구단을 떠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소식을 전했고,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는 우승을 달성한 지금이 헤어지기에 적절한 시기라고 주장하기까지 했는데요. 하지만 풋볼 인사이더에서는 가디언지에서 전한 소식과는 다소 상반된 의견을 내면서 토트넘 핫스퍼가 크리스찬 로메로 선수를 보내는 것은 유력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팀에 잔류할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시즌이 끝난 이후에도 손흥민을 계속 팀에 남길 계획이다. 이는 그의 다소 답답했던 시즌에 대한 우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린 결정이다. 풋볼 인사이더의 최신 팟캐스트인 인사이드 트랙에서 수석 기자인 피터 오르크는 32세의 손흥민의 미래에 대해 자신이 들은 소식통의 말을 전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끄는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의 계약에 포함된 1년 연장 옵션을 실행하며 그의 계약을 2025-26 시즌 말까지 연장했다. 구단은 유로파리그 결승전 우승으로 챔피언스리그에 복귀하게 되면서 손흥민의 경험이 큰 자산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하지만 팀이 젊은 선수들로 전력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손흥민이 없는 미래를 대비한 계획이 진행 중이라는 많은 추측도 나오고 있다. 앞서 지난 2월 토트넘 핫스퍼의 전 스카우터였던 믹 브라운은 풋볼 인사이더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손흥민의 잠재적인 대체자로 에베레치 에제를 영입하려고 한다고 밝힌 바 있다. 한편 토트넘 핫스퍼의 전 골키퍼인 폴 로빈슨은 풋볼 인사이더에 토트넘 핫스퍼가 손흥민의 후계자를 영입할 것이라고 밝히며 마티스 텔이 처음에는 그 역할을 맡을 후보로 여겨졌다고 말했다. 토트넘 핫스퍼, 손흥민과 관련된 새로운 우려 속에 거취 결정. 믹 브라운은 지난 2월 9일 풋볼 인사이더에 토트넘 핫스퍼의 내부 스태프들이 손흥민의 경기력과 잦은 부상에 대해 우려를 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미래에 의문을 더하고 있다고 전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여전히 중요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번 시즌 46경기에서 11골과 12개 도움을 기록했다. 피터 오르크는 이번 시즌이 손흥민에게는 쉽지 않은 시간이었다고 평가하면서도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 기간 동안 그를 지키는 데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다. 그는 풋볼 인사이더에 이렇게 말했다. 손흥민의 최고의 시즌은 아니었다는 것은 분명하다. 그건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이다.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선발 출전하지 못한 것은 경기 감각 부족이 원인이었을 것이다. 아마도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부상에서 복귀한 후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 못한 손흥민을 그렇게 큰 경기에 바로 내보내는 것에 대해 약간은 걱정을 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토트넘 핫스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본다. 그는 구단의 주장이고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 1월 계약 연장 옵션을 실행해 그의 계약을 2026년까지 연장했다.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경험 많은 선수를 보유하는 것은 분명 큰 자산이 될 것이다. 유로파리그 성공 이후 크리스찬 로메로의 이적설 대두.
손흥민 외에도 토트넘 핫스퍼에서 오랜 시간 활약한 또 다른 선수인 크리스찬 로메로 역시 이번 여름 팀을 떠날 수 있다는 소문이 제기되고 있다. 풋볼 인사이더는 5월 23일 크리스찬 로메로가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의 활약 이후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토트넘 핫스퍼가 그를 이적시킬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다. 이에 따라 토트넘 핫스퍼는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라는 성과를 바탕으로 크리스찬 로메로의 대체자를 찾기 위한 여름 이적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예정이다. 이러한 상황은 풋볼 인사이더가 4월 21일에 보도한 토트넘 핫스퍼가 여름 대대적인 스쿼드 개편의 일환으로 크리스찬 로메로를 잃을 수 있다는 독점 기사 이후 이어진 것이다. 하면서 풋볼 인사이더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이적설에 대해 정면으로 반박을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잔류를 주장을 했습니다. 확실히 손흥민 선수는 현재 토트넘 핫스퍼의 계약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적에 대한 이야기도 충분히 나올만 하다는 생각은 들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현재 팀 스쿼드 자체가 굉장히 어린 선수들 위주의 구성이고 베테랑 선수가 굉장히 적은 구성이기 때문에 실력적으로도 여전히 핵심급 선수인데다 경험까지 갖춘 캡틴 손흥민 선수를 보내는 것은 너무나도 무리한 판단이 아닐 수 없고, 결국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에 잔류를 하는 것이 유력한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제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 핫스퍼는 다음 시즌에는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 나서게 되는데 과연 손흥민 선수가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